자, 우리가요, 보그에서 이제 아까는 뭐 그냥 단순했어요. 뭐 햄버거 버튼 누르면 나오게 하는 거랑 뭐 이거 서치 버튼 나오면 나오게 하는 거랑 뭐 그런 거 처음에 만들었고, 그 다음에 위로 가기 아래로 가기 우리가 이제 스크롤 움직일 때 window 점 스크롤 안에다가 scroll top 값을 읽어오게 한 다음에 그 값이 어느 위치보다 크냐 뭐 작냐 이런 걸 기준해가지고 우리가 뭐 클래스를 넣어가지고 디자인 바꾸는 메뉴도 했고, 그 다음에 위아래로 움직일 때 top 버튼이 나타났다 사라졌다 하는 것도 했어요. 네. 그리고 클릭했을 때 맨 위로 가는 거 코딩했고요. 지금 한 내용이 다예요. 네, 이것만 코딩돼 있어요. 그래서 요걸 가지고 저희가 아까 계속 우리가 봤던 내용이 바로 이거였죠. 네, 그래서 요걸 가지고 저희가 코딩을 한 거죠. 이렇게 바뀌면 네, 이런 내용. 새로 로딩이 돼야 돼, 이거. 이렇게 바뀌더라도. 근데 요걸 요렇게 바꿨을 때 어차피 새로 로딩이 돼야 되는데 옆으로 움직이게 되면 사실은 그렇잖아요. 내가 아까 왜 resize라는 걸 안 할래다가 한 줄 아세요? Resize를 내가 왜 다시 했을까요? 여기 데스크탑에서 이렇게 움직이는 것 때문에 한 건 아니에요. 그래서 한 건 아니고요. 이 폰에서 옆으로 돌리게 되면 자연스럽게 resize가 되는 효과가 나잖아요. 이렇게 되면 resize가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내가 이렇게 보다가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놓고 보다가 옆으로 이렇게 돌리면은 이런 애들이 원래 값으로 바뀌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resize 했을 때 체크해서 on을 넣거나 빼는 게 내가 볼 땐 필요해 보여요. 보세요. 새로 고치면은 모바일 여부 해가지고 on이 빠져 있는 상태고 on을 집어넣고 on을 빼고 on을 집어넣고 이게 지금 되는 상태거든요. 옆으로 돌렸을 때예요. 그런데 이렇게 했을 때 on이 들어간 상태에서 돌리면 on이 들어간 상태란 말이에요. 돌리면. 그죠? 그러니까 내가 모바일에서 이렇게 이렇게 옆으로 전환할 때 지금 모바일 여부 값은 0하고 1로 계속 얘가 알아서 바꿔주고 있거든요. 이렇게 돌리면은 모바일 여부 값은 0하고 1이 왔다 갔다 전환이 돼요. 보시면 왔다 갔다 되거든요. 그죠? 그런데 클래스 on은 빠졌다 놨다가 안 된단 말이에요. 이게 새로 고쳐야 돼요. 모바일에서 새로 고치는 거 그렇게 쉽지는 않죠. 한번 열어놓고 작업할 때. 그죠? 이거 새로 고치려면 뭐 땡기는 방법 또는 새로 고치는 버튼을 누르거나 뭐 이런 식으로 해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일반인들이 새로 이 데스크탑처럼 이렇게 새로 고침 이런 게 쉽지가 않다고요. 그러니까 이거 이런 상태에서 돌리면 또 안 돌아가요. 네.
이런 게 이렇게 새로 로딩을 하면은 여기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나오는데, 그래서 그 뭐지, class on을 넣고 빼는 거를요, 이 마우스, 그러니까 이 얘가 왔다 갔다 할 때마다 여기에다가 하나만 더 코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다가 모바일 jQuery 끝 블록 끝에다가 모바일일 때 화면 전환 시, 이제 가로 세로 이걸 얘기하는 거야. 화면 전환 시 상단 메뉴, 상단 메뉴, 아니 상단 메뉴래. 상단 영역 top에 점 on 넣고 빼기. 네, 이것도 여기 안에서 한 번 더 만들어도 돼요. window 점 resize function 이렇게 만드시는 거거든요. 위에서 만든 거랑 똑같아요. Resize 여기다가 MOV 값에 따라서 바꿔주는 거지. 만약에 MOV가 1이면 모바일인 거지. 모바일이면 TBX의 클래스를 넣으면 안 되지. Remove class on 해야 되고, 반대인 경우는 else tbx 점 잠깐만. 모바일일 때만 빼면 되나?
모바일.
어?
모바일.
이렇게 돌렸을 때 처리하는 게 좀 문제거든. Add class 해가지고 on을 넣으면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 무조건 중간에 와 있더라도. 안 그러면 얘가 한번 이렇게 틀어져 있더라고. 이거는 모바일일 때, 이거는 resize 했을 때, 모바일일 때.
모바일 가로 모드, 아니, 세로 모드. 크기가 500 이하라는 거죠. 500픽셀 이하. 그리고 요거는 세로 모드, 가로 모드. 가로 모드는 DT랑 똑같아요. 데스크탑하고 똑같다고. on을 무조건 넣어야 되나? 잠깐만. 무조건 넣어야 되는 건 아니지. 무조건 뺄까? 지금 좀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 봅시다. 테스트를 해보고 볼게요. 이렇게 resize 이 안에서 이제 여기 jQuery 블록 안에서 하는 거는 이 TBX를 사용하려고 이 안에다가 하나 더 만든 거거든요. 전환 될 때마다 봐봐. 괜찮거든요. 이 무조건 넣으면 안 되겠구나. 그러니까 무조건 넣으면 안 될 것 같아. 이거를 그냥 방향 전환할 때 무조건 빼주는 게 맞지 않겠어요? 그지? 무조건 빼줍시다. 이게 이렇게 구분하지 말고 한번 전환할 때마다, 그럼 윈도우 전환할 때마다 빼는 거, 아, 여기다 넣는 건 맞다. 잠깐만요. 이렇게 해놓고 한번 볼게요. 얘를 이렇게 움직이다가 전환시켰어. 그러면 on을 뺀 거예요. 돌아가. 딱 이렇게 나왔어. 중간인 상태에서 화면을 돌렸어요. 그러다가 중간인 상태에서 이렇게 했어. 다시 위로 가는 건 괜찮은 것 같아. 이렇게 하다가 돌리면 어차피 formatting이 이렇게 화면 비율이 바뀌어 버리니까 위로 올라가는 건 내가 볼 때 괜찮은 것 같아. 안 그러면 얘가 on이 있는 상태만 한번 꼬이기 때문에 on을 무조건 빼고 이 프로그래밍이 어차피 이 스크롤 위치에 따라서 이거를 장치를 해주잖아요. 그거에 맞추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괜찮죠? 이렇게 하는 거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on을 무조건 빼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상단, 그러니까 화면, 모바일 화면 전환 가로 세로 시 상단 영역 top에 on 빼기로 그냥 on 빼기, on 빼는 걸로 하나만 넣어놓고 이따가 잠시 후에 올려놓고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실제로 괜찮은지 어쩐지. 얘가 resize가 문제가 되는 경우도 있거든. 그러니까 내가 resize 문제되는 경우가 있어서 자꾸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게 swipe 해가지고 화면을 위로 이렇게 스크롤 위로 올리잖아요. 그럼 resize가 작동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이게 <laughs> 넣어놓으면 안 돼. 그럴 경우. <laughs> 네, 되겠고요. 이렇게 해서 요것만 지금 더 추가했습니다. 그 jQuery 블록 하단에 TBX가 이 안에서 선언돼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TBX를 remove class를 여기 resize 하나 더 장치를 했어요. 네, 그렇게 했고 소스는 push하고, 그럼 내가 push했는데 저는 지금 이거를 그 GitHub에다가 올려놨거든요. 네, GitHub에다 올려놔서 지금 여기 보면은 우리 GitHub 한번 열어보면 네, GitHub에다 내가 프로젝트 메인 해가지고 이렇게 메인 올려놓고 링크도 보그 PJ로 여기 링크를 하나 붙여놨거든요. 이렇게. 네, 지금 이 GitHub에 있는 게 열린 거예요. 이거는 GitHub에 있는 게 열렸어요. 네, GitHub에 있는 게 열리는 거예요. 이렇게. 어? 소스가 안 바뀌어서 그런가 이거? 그러면? 이상하다. 아, 방금 올려가지고 이 소스가 업데이트 안 된 것 같아. 네, 업데이트 됐다. GitHub 거거든요. 중간인 상태에서 가도 괜찮고, 내려가다가 이런 상태에서 가도 괜찮고, 네. 지금 모바일 상태 요거를 봐야 되거든요. 네. 지금 GitHub에 올린 거는 일단 저는 괜찮아 보여요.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서버에다 올려놓고 확인하는 것도 필요하고요. 그러니까 두 가지를 다 해보셔야 돼요. 그냥 우리가 저기 다톰에 있는 서버에 올려놓고 확인하는 것도 해보고, 그러니까 다 할 줄 알아야 된다고. GitHub는 그냥 우리가 소스 관리하는 데다가 페이지 공개를 할 수 있으니까 공개된 그 페이지에서 보는 걸 해보는 거죠. 그래서 여기 실제 페이지에서 올려놓은 걸 바로 지금 확인해 보려고 GitHub에 있는 걸 제가 확인해 보려고 하거든요. 여러분들도 이걸 GitHub에다가 배포를 한번 해보세요. 어제 보그라고 만들어 놓은 거 있죠? 거기다가 소스를 덮어치기를 한번 해보세요. 보그라고 만든 거. 그거를 또 열어서 봐야 되지. 어제 이거 여기다 만든 거랑은 또 별도로 만들었죠. 일단 그 페이지가 보이는 걸 일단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저는. 그래서 사파리에서 한번 확인해 보고, GitHub에 제가 어제 로그인을 한번 했더니 그대로 나옵니다. 여기 주소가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주소가 나와 있어요. 아, 잘 안 보이는구나. 네. 그래서 여기 지금 media query가 안 돼 있어가지고 좀 그래 보이긴 하는데, 지금 여기 보이는 거 이렇게 페이지는 잘 뜨는 것 같아요. 페이지는 잘 나오고요. 그다음 화면 전환을 좀 해볼게요. 돼요. 옆으로 돌리면은 이렇게 나와요. 세우면은 이렇게 자기 혼자 가고, 옆으로 돌리면 이렇게 나오고. 혼자. 근데 위에 메뉴 붙는 게 이상하다. 이거 봐. 이래서 그렇다니까. 제가 여러분한테 resize를 굉장히 조심스러워하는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여기 보시면 옆으로 전환이 되거든요. 옆으로 전환이 되는데 내가 이걸 좀 큰 화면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옆으로 전환이 돼서 올라가면은 여기 걸려야 되죠. 여기 메뉴가 위에 걸려야 되거든요. 이렇게 걸려야 되는데 얘가 왜 안 걸리는 줄 아세요? 얘가 올라가다가 이렇게 걸리다가 말거든요. 이렇게 위에 여기 메뉴가 보여야 되잖아, 상단에. 그게 왜 안 걸리냐면 resize 때문에 그래요. <laughs> 내가 경험이 있어서 여러분한테 이거 말씀을 드린 거야. 경험이 있어가지고. 왜냐면요, 얘가 그 swipe를 해가지고 위로 올리잖아요. 그럼 이게 계속 작동을 해요. 클래스 리무브 클래스 on이 계속 작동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요. 이 데스크 여기서 브라우저에서 테스트할 때는 그런 현상이 안 나타나거든요. 근데 실제로 올려놓고 이렇게 swipe를 쭉 하잖아요. 그러면 이게 계속 작동을 해요. Resize가. 내가 그래서 이게 resize가 작동하는데 상당히 on 빼기. 근데 요거를 제가 주석을 달고 다시 주석을 달고 한번 다시 해볼게요. 이게 지금 방금 반영했으니까 바로 반영이 되지 않겠지. 조금 있어요.
1분 정도 지나야 되죠? 이제 된 거 아니야? 이제 된 거 같은데. 아닌가? 아직 안 됐다. 시간이 얼마나 됐어? 뭐 여기서 확인해 봐야 되겠다. 이거 뭐야? 확인해 보겠습니다. 확인! 지금 우리 소스는 보그 사이트의 JS main.js 7분이나 됐어 벌써? 반영한 지 7분이나 됐다는 내가 push했나? <gasps> Push도 안 해놓고 지금 기다리고 있었어. 웬일이야. 지금 push했어요. 지금 push 이제 올라갔으니까 새로 고치면 이제 총으로 나오겠지? Now. 방금 올렸으면 now라고 이렇게 나오네. Now. 13초 전, 15초 전. 여기 초 단위로까지 나오는 게 대단하죠. 얘네가 언제 업데이트 됐는지까지 다 체크를 해가지고 시간을 찍어주고 있잖아요. 며칠 지났는지, 15일 전에 업데이트 했대. 뭐 이런 식으로 다 나와요. 이게 어떻게 참 이게 정보 업데이트를 엄청 잘하는 것 같아. 내가 이거 좀 놀라워요. 프로그램 짠 사람 정말 대단해. 서버 프로그램 이런 거 처리하는 프로그램 굉장히 복잡하거든요. 에러 없이 돌아가게 하려면요 어마어마한 노력이 필요해요. 1분 됐다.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아, 이제 걸려요. 상단에. 다시 보여드릴게요. 지금 내가 아까 여기 처음에 옆으로 이렇게 했다가 옆으로 돌리면, 이렇게 했다가 옆으로 돌리면은 이렇게 상당히 크게 나오잖아요. 이게 이렇게 잘 안 보이나? 상당히 크게 나오는데 아까 위로 올릴 때 여기 메뉴 위에 안 걸렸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위에 메뉴 걸려요. 걸려요. 보고 맨 위에 걸려 있어요. 지금 잘 안 보이죠 이렇게? 네. 상단에 메뉴 걸려 있어요. 이거 왔다 갔다 하다. 메뉴 지금 걸려 있는데 네. 스크롤 체크가 잘 안 되나 봐. 네.
네. 여기 돌려보시면은 여러분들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한번 확인해 보세요. 확인해 보시고요. 지금 여기 resize는 그래서 이게 제가 잡아놨다가 다시 주석을 달았는데 resize는 모바일에서 네, resize는 모바일에서 swipe 시 작동하는 경우가 많으므로 되도록 사용에 주의해야 된다. resize를 하지도 않는데도 얘가 이렇게 움직일 때 resize 쪽이 건드려져요. 자꾸 사이즈가 바뀌는 쪽으로 건드려져요. 그래서 제가 이거 class on 빼기를 여기다가 아까 해놨었잖아요. 그러면 얘가 계속 빼는 거예요. 이거 swipe를 모바일에서 이렇게 위로 올릴 때 계속 빼가지고 이런 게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아까는 전혀 안 걸렸었는데 지금은 걸리거든요. 근데 올라가다가 또 툭 한번 또 사라져. 뭐 중요한 건 지금 이제 모바일 세웠을 때, 저희 타겟 모바일은 세웠을 때예요. 옆으로 뉘었을 때도 그런 동작이 일어나지 말기를 바래서 이렇게 했는데 어쨌든 뭐 그런 대로 동작은 잘 합니다. 네, 이렇게. 네, 올려놓고 보니까 이렇게 동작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요, 요거를 체크를 좀 해주시고, 그래서 마지막에 넣었던 거는 제가 on 넣는 거, on 지우는 거를 했는데 데스크탑에서는 테스트할 때 괜찮아 보였지만 실제로 올려놓고 보면은 이렇게 작동을 swipe 할 때 작동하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사용에 주의해야 된다. 그래서 지금은 사용하지 않으려고 제가 주석을 다는 거예요. 네. 이렇게 쓰긴 했는데 그냥 남겨놓긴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업데이트 하시고요. 업데이트. 자, 업데이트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서브 페이지 좀 구상만 하고요. 마무리할 거예요. 그냥 여기서. 그냥 우리 오늘 저걸 해야 되거든. 뭐야? 드래그. 이거 드래그 하는 걸 해봐야 되거든요. 자, 그래서 우리 여기 가셔가지고요. 우리 보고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보그 서브 페이지는요, 메뉴를 눌렀을 때 나오는 큰 카테고리만 우리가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여기 클릭했을 때 이 나오는 페이지 한번 보면요. 네, 이렇게 패션이라는 제목이 하나 나오고, 그리고 자기 밑에 있는 그 하위 카테고리가 이렇게 있어요. 전체, 트렌드, 아이템, 피플, 화보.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밑에가 지금 3개씩 되어 있는 formatting이 두 줄, 세 줄까지 나오고 그 밑에는 네 줄까지 나오나? 업데이트를 하게 돼 있어요. 이렇게. 또 밑으로 내려가면 또 업데이트를 해요. 이거 서버에서 불러오는 거겠지? 네, 이렇게. 서버에서 또 불러오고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밑으로 나오거든요. 그 전에 있는 컨텐츠가 계속 나오게 돼 있어요. 저희는 뭐 그렇게는 안 하고요. 너무 양이 많고 해서 우리는 이렇게 6장까지만 표현을 해보려고 그래요. 6장까지만 이렇게 요 카테고리마다. 뷰티 하면은 여기 보면 컨텐츠가요 조금 다르네. 이거 잘 보세요. 전체 트렌드 아이템 피플 화보. 얘는 전체 트렌드 아이템 헬스 피플. 전체 여행 음식 문화 인테리어 kids tech. 이렇게 달라지죠. 물론 이미지도 지금 다르지만 피플은 그냥 피플, 비디오는 그냥 비디오, 런웨이는 좀 다르게 나오지. 런웨이는 좀 다른 카테고리 다르게 나와요. 그리고 쇼핑, 런웨이는 좀 다른 모듈인 것 같아요. 얘만 좀 생뚱맞아요. 런웨이는 같은 formatting으로 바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메뉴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일곱 개가 여기에 이렇게 똑같은 형식으로 이렇게 뿌려지게 하고 나오는 사진 6개씩 다르게 나오게 그렇게 만들어 볼 계획이에요. 네, 서브. 네. 서브까지 나오게 한번 해보자. 그래서 서브 페이지는요, 상단 하단은 만들었으니까 가운데 있는 내용만 우리가 바꿔치기 해서 한 페이지만 만들어 놓고 이렇게 코딩으로 바뀌게끔 페이지를 구성해 보겠습니다. 네, 계획은 일단 말씀드렸고 이거는 이번 주에 못할 것 같아요. 다음 주에 제가 진행을 하겠습니다. 종료.